자, 로그 십의 오를 A로, 로그 십의 칠을 B로 잡았습니다. 그랬을 때 다음은 A, B를 이용하여 나타내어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얘는 로그 십의 삼 점 오니까 십분의 삼십오가 되겠고요. 어, 그러면은 로그 십에 지금 로그끼리 나누고 있거든요. 그래서 로그끼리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삼십오는 오, 칠에 삼십오잖아요. 그래서 로그에서 곱으로 보시고 더해주시면은, 로그끼리 더해주시면은 로그 십의 오 더하기 로그 십의 칠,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 얘는 또 내려오면 되겠네요. 물론 뭐 로그 십의 십이 일인 거 확인하시면서 바로 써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 로그 십의 오가 만들어졌습니다. 로그 십의 칠도 만들어졌고요. 요거는 일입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일 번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바로 이 번입니다. 로그 십의 루트 십사. 예, 루트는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 음, 로그 십의 십사인데 십사는 이 곱하기 칠이죠. 그래서 로그 십의 이 더하기 로그 십의 칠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로그 십의 이가 아니라 로그 십의 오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거든. 근데 로그 십의 오랑 로그 십의 이랑 더해주시면 로그 십의 십이 돼서 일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러면 로그 십의 이는 일 마이너스 로그 십의 오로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바뀔 거고요. 요거는 그냥 내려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로그 십의 오에다가 A 집어넣고요. 로그 십의 칠에다가 B 넣어주셔서 분배하시고 마무리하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뭐 이렇게 마무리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